어, 요즘은 이, 저, 캐스팅할 때 사실은 뭐 옛날 같으면은 어, 그러니까 감독과 친한 배우들이 항상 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하는데 요즘은 이제 투자사들이 워낙 이제 그 관객이 선호하는 배우들에 민감해요.
음.
그래서 일 번 누구, 이 번 누구, 삼 번 누구, 사 번 누구 이렇게 해서 후보자를 아, 예.
캐스팅 순위, 예.
아니 그게 뭐 꼭 일, 이, 삼, 사가 등수는 아닌데, 예, 여기 한 네 명, 저한테 한 네 사람 정도, 어, 이 중에 선택하시면 저희가 그러니까 교섭을 하겠습니다.
아니, 후보자. 음.
뭐 이거죠. 어, 거기에 이제 차승원 씨 외에, 어, 그 세 명의 지금 당대 톱스타들이 있었는데, 어, 그래서 제가 처음에 물었어요. 차승원이라는 배우는 김정호 역할을 하기에는 외형이 너무 크고 그리고 너무, 너무 현대적인 얼굴 아니냐라고 했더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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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있는지 모르겠는데 씨제이의 그 권, 권미경 상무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예, 예. 굉장히 궁금한데요, 이 얘기, 예.
김정, 김정호 초상화를 보내왔어요. 초상화를 어. 똑같이 생겼어요, 차승원.
아.
그래서, 어, 그래서 야, 이거 저, 저는 사실 차승원을 저, 제 머릿속에 후보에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사이가 좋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제가 우리 그 이 감독들하고 조감독 그 후배 동료들한테 이렇게 혹시 떠오르는 배우 있냐라고 했더니 그 중에 아홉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두 명이 차승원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울리냐라고 했더니 딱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보통 아홉 명 중에 한 다섯 명은 나올 줄 알았는데 두 분이요.
예.
예.
그래서 어, 다섯 명 나온 배우가 또 있어요. 그 중에 있어요.
예, 예.
어, 그래서 그 다음 날 어, 제가 씨제이 쪽에 얘기를 했죠. 일 번 차승원, 이 번 차승원, 삼 번 차승원.
오.
왜냐하면 제가, 어, 직접 찍진 않았지만 어, 제가 제작하고 했던 영화들 중에 신라의 달밤이나 어, 선생님 김봉두나 아들이나 등등 보면서 차승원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확신을 했던 거는, 어, 관객을 편하게, 그러니까 유치하지 않게 편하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코미디가 가능한 연기, 그러니까 코믹 연기가 가능한 몇 안 되는 배우 중에 내, 그, 내, 내 생각에는 가장 잘한다, 그 부분은. 그런데 제가 그 아들이란 영화를 보면서, 보면서 이렇게 사람을 울리는 연기도, 근데 그, 그게 되게 많이 이렇게 떠올랐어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하자.
그래서 대본을, 대본을 보냈는데 어, 한 삼 주 동안 답이 없더라고요.
저는, 어.
그래서 어, 다른 배우하고 이제 전화를 막 하려고.
저기요, 감독님. 예. 왜냐면 이 주만 돼도 모르겠는데 삼 주는, 그쵸? 예.
보통 저랑 하면 보통 한 세 시간이면 다 답이 오거든요.
네네.
근데 삼 주씩이나 걸리길래 도대체 이게 무슨 경우인가 이게.
어, 저는 캐스팅 비화가 이렇게 재미있는 경우 처음 들어요. 예.
아니 뭐 삼시세끼 때문에 그런 건 아는데 그래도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예. 예.
그래서 저기 우리 차승원 씨 매니저인 함정엽 대표한테
이렇게 다 실명을 거론하세요, 감독님. 예.
야, 정엽, 저,
감독님, 그 실, 실명을 지금 두 명씩이나.
정엽아 이게 무슨 짓이냐 이게 지금. 그랬더니 제가 죽어도 시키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대표님께서.
예, 그래서 제가 우리 차승원 씨보다는 정엽을 더 믿기 때문에 그냥 기다렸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정말 이렇게 되면 그 우리 유준상 씨 얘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